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나마스테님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수익 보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실시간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말씀드리긴 했지만 TSMC가 크게 하락을 할 때 0.5회 분량을 그 전날에 이어 또 추가 매수를 들어갔는데요. 왜 굳이 지금 상황에 추매를 들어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어제 시황에 대해 말씀드린 후에 이야기해보고, 그리고 주식이 하락한 거는 그렇다 치지만 왜 채권까지 그렇게 폭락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어제 나스닥과 반도체 섹터 그리고 채권 모두 대폭락을 했습니다. TQQQ는 마이너스 7, SOXL은 마이너스 11, TMF도 마이너스 3.59씩이나 빠졌는데요. 유일하게 또 은행 섹터만 상승을 하며 끝났습니다. 아, 정말 요즘은 은행주 보는 맛으로 주식하는 것 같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엔 발표된 주요 경제 지표들보다도 결국 기업들의 실적이 증시의 분위기를 주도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테슬라와 넷플릭스가 좋은 실적을 냈습니다. 좋은 실적을 냈는데 그 실적 내용에서 시장의 투자자들이 실망을 하고 주가를 엄청 빼버렸습니다. 테슬라는 이번에 마진율이 또 줄어든 것이 결정적인 작용을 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테슬라에 투자를 해야 한다는 주요 논리 중에 하나가 테슬라는 마진율이 다른 기존 자동차 회사들과는 비교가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의 10%만 먹어도 기존 자동차 업체들로 치면 무려 40%를 먹는 것과 같은 수익성을 거둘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논리가 굉장히 큰 투자 이유 중에 하나였잖아요. 근데 이 마진율이 분기를 거듭할수록 계속 우하향하고 줄어드니까 투자자들이 불안함을 느끼고 주식을 다 팔아버렸던 겁니다. 물론 테슬라 측에서는 일단은 점유율을 확보하기 위해서 마진율을 낮추는 거다라고 입장을 내놓긴 했지만 시장을 달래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넷플릭스도 실적이 나름 괜찮았습니다. 매출은 예상치를 하회하긴 했지만 EPS는 예상치를 상회했고요. 그리고 넷플릭스 같은 경우엔 매출이나 EPS보다도 가입자 수 증가에 시장의 관심사가 엄청 쏠려 있는데 이 가입자 수도 상당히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시장에선 2분기에 170에서 180만 정도의 구독자 증가를 예상했는데 무려 589만 명이 늘어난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근데 문제가 1년 동안 구독료를 올리지 못해서 수익성이 더 확보되지 못한 점 때문에 주가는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반도체 기업들 실적의 선행지표격인 TSMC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얼마 전부터 저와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이 분할 매수를 시작해서 상당히 눈여겨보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이 TSMC 역시 실적 발표 후에 주가가 크게 빠졌습니다. 무려 5%가 빠진 건데요. TSMC가 하루에 이렇게 5%씩이나 빠지고 하는 경우가 잘 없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빠졌나 실적을 좀 들여다보자면요. 일단 매출과 EPS는 모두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사실 뭐 TSMC가 예상치를 못 맞춘 적은 거의 없죠. 자, 근데 TSMC도 테슬라랑 비슷한 이유로 하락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2분기 순이익이 23%가 줄어든 거예요. 이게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왜냐면 TSMC의 분기 순이익이 떨어진 게 무려 4년 만에 처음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TSMC의 실적에서 눈여겨봤어야 할 부분 중에 하나가 생각보다 AI 칩의 수요가 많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실 핸드폰에 들어가는 칩의 줄어들 것으로 충분히 예상을 하고는 있었잖아요. 근데 그래도 AI 관련 고성능 칩의 수요는 늘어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보니까 오히려 줄었습니다. 고성능 컴퓨팅 매출이 5%가 하락을 했어요. 참고로 스마트폰 쪽에서는 9%가 하락을 했고 자동차 관련 칩은 3%가 상승을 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고성능 컴퓨팅 칩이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뭐야, 아니 엔비디아 칩을 TSMC가 생산하는데 야 그럼 그동안 엔비디아 주가 미친듯이 오른 거 뭐야 이거, 설마 버블이었어? 아 역시 AI라는 게 아직은 수익성을 그닥 입증한 게 없는데 주식부터 너무 설레발치고 달려나간 건가 하는 걱정을 순식간에 불러일으켰고 그야말로 반도체 섹터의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방어력 좋다는 ASML도 그 전날 대폭락한 걸로도 모자라서 지금 이틀 연속으로 대폭락을 했고요. SOXL은 무려 11% 정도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렇게 폭락한 나스닥과 반도체 섹터를 보고 아 이제는 정말 찐 하락장의 시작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의견들도 슬슬 다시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왜 TSMC에 그 전날에 이어서 또 추매를 들어갔냐면요. 일단 아직 분할 매수 초기 단계라서 좀 더 과감하게 들어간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또 일각에선 이런 의견도 있어요. 사실 기업들의 실적 자체만 놓고 들여다보면 이게 그렇게 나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보면 ASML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TSMC도 그렇고 전부 다 예상치보다 실적이 잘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분위기가 왜 이렇냐면 은행들이 실적을 생각보다 너무 잘 내다 보니까 대형 은행들은 전부 다 막 어닝 서프라이즈 떴었잖아요. 이렇게 은행들이 실적 시즌 스타트를 너무 상쾌하게 끊어주면서 시장의 기대치를 더 확 올려놨거든요. 야 그래, 은행들이 저렇게 잘 나왔는데 단순히 어닝 비트한 걸 넘어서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으로는 나와줘야지 하는 심리가 시장에 너무 크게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평소 같았으면 100점 만점에 80점만 받아도 아 그래 그래도 잘했네 이 정도면 괜찮지 뭐 했었다면 지금은 야 그래도 90점은 나왔어야지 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래도 저는 이번에 실적을 보면서 느낀 게 TSMC는 역시 TSMC다라는 믿음이 좀 더 생기게 됐습니다. 이번에 하락한 이유 중에 하나가 영업이익률이 42%가 나오면서 감소세가 확인이 됐다는 부분도 좀 작용을 했는데요. 근데 이것도 사실 참 대단하긴 하죠. 감소한 영업이익률이 42%. 아 정말 이 정도로 거대한 규모의 기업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영업이익률이라는 게 정말 어제 주가가 크게 하락한 것과는 별개로 우리가 왜 반도체 기업에 투자해야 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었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 채권 가격은 또 왜 저렇게 하락을 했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주식이 저 정도로 폭락을 하면 주식의 헤지 역할을 하는 채권이라도 좀 올라줘야 하잖아요. 근데 어제는 주식과 채권 동시에 심하게 폭락을 했는데요. 이건 왜 그랬냐면요. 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는데 이게 지금 또 예상치를 하회하는 수치가 나오면서 노동시장이 여전히 강력하다는 신호가 나와버린 거예요. 지난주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치를 하회했을 때는 그래도 며칠 전에 발표한 고용보고서에서 고용이 많이 줄어든 게 확인이 된 부분이 있었으니까 사람들이 에이 뭐 일주일 동안의 변동성 정도야 있을 수 있지, 설마 다시 고용이 튀어오르겠어? 하고 생각한 부분이 컸는데 이번에 또 고용시장이 강력한 지표가 뜨니까 뭐야, 2주 연속으로 수치가 이렇게 떠? 아씨 이거 이러면 추가 금리 인상도 더 빡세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번 7월 FOMC가 마지막 금리 인상이 아닐 수도 있겠네 하는 심리가 퍼지면서 페드워치의 추가 금리 인상 확률도 전날 27.5에서 32.3으로 오르면서 채권 가격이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러시아가 흑해 곡물협정 연장을 거부하고 하면서 밀, 옥수수, 콩 같은 식품 가격이 계속 뛰고 있잖아요. 에너지 가격도 다시 오르고 있고 그렇다 보니 인플레를 잡는데 나쁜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또한 반영이 돼서 어제는 채권도 그렇게 크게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글쎄요, 이게 이렇게 네, 아무튼 추가 금리 인상과 채권에 대해서는 돌아가는 상황을 좀 더 지켜보고 조만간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